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이보연입니다. 싱글골퍼 되기 프로젝트 제 마지막 십 탄인데요. 그 십 탄의 장식은 퍼터로 하겠습니다. 이제 싱글 골퍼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샷도 많이 중요하지만 퍼팅이 한 홀당 두 펫 이상은 안 하는 게 훨씬 더 좋은데요. 근데 이제 딱 파포에서는 투온하고 파파이브에서는 쓰리온하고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퍼터 개수가 거의 반을 차지합니다. 그만큼 퍼터가 싱글 골퍼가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퍼터를 보다 더 좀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보통 아마추어 분들도 그렇고, 어, 프로들도 가끔 스윙이 백스윙 때 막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이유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어, 퍼팅을 할 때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이 몸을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손을 똑바로 낮게 빼서 똑바로 이제 낮게 가려고 하십니다. 근데 이게 막상 샷에 들어가면은 손으로 빼면 이렇게 손이 흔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그립 악력을 세게 잡아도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바로 몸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손으로 뺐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몸으로 조금 더 간결하게 내가 견고한 느낌으로 퍼팅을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그립을 알려드릴게요. 그립은 왼손은 왼손에서 이렇게 붙여 잡고 오른손은 오른쪽에서 잡는 느낌으로 이렇게 두 손이 오 대 오로 이렇게 붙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일단 퍼터를 바닥에 이렇게 뚝 제대로 이 밑바닥을 퍼터 생긴 대로 이렇게 바닥에 잘 놓고 왼손 약간 중앙이긴 하지만 중앙에서 살짝 왼쪽에 있고요. 오른손은 중앙에서 약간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손을 어떻게 뭐 놓느냐도 많이 중요하긴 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왼손 검지손가락을 이 오른손 중지랑 약지 사이에 이렇게 놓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손가락들이 이렇게 나란히 잘 서 있어야 돼요. 뭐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거나 너무 많이 겹쳐 있으면은 악력을 유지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왼손 검지만 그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걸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는 제 손목이 이렇게 눌려 있는 것보다는 살짝 위로 이렇게 펴서 이렇게 세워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그 공 위치를 이제 말을 할 때 대부분 뭐 왼쪽 눈 밑에 놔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것도 어, 운 좋게 내 왼쪽 눈 밑이 그곳이라면은 맞습니다. 하지만 더 정확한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옆에서 봤을 때 공하고 내 몸하고 간격을 유지할 때는 제가 지금 모자를 쓰고 있죠. 이 모자 끝이 가리키는 떨어지는 요 위치에다가 공을 놓으면 되는데요. 어, 저는 지금 딱 공 떨군 게 제 공에 딱 맞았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몸하고 간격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썹 밑에, 눈썹 밑 또는 요 모자 챙 끝 밑에 바로 공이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몸하고 이제 간격을 조금 더 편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서 봤을 때 공 위치인데요. 퍼터는 좀 더 몸으로 이렇게 일정한 곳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항상 그 최하점에서 공이 맞아야 제일 가운데에도 맞고요. 공이 막 튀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을 딱 중앙에다가 놓는 게 중요한데요. 일단 공을 중앙에 놓기보다는 내가 채와 공이 만나는 요 임팩트 지점이 내 몸 중앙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샤프트가 달려있는 요 퍼터 중앙 있죠? 요 부분이 내 몸 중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 퍼터 부분이 내 몸 중앙에 오게끔 놔주시면 이게 바로 내가 임팩할 때 최하점에 딱, 딱 놓고 치는 겁니다. 스윙을 해야 되는데요. 보통 여기서 몸을 딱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스윙을 크게 하려고 하면은 내가 손목을 이렇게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손목을 쓰게 되면 또 백스윙 때 바깥으로 뭐 빠져나가거나 많이 흔들리게 되겠죠. 그래서 퍼팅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이 명치, 이 가슴 부분이 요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해주면서 움직이는 게 이제 포인트인데요. 대부분 골퍼들은 약간 몸은 가만히 있고 요렇게 팔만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명치에다가 그립 끝을 대고요. 그리고 원래대로 퍼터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을 쓰면은 명치에서 그립 끝이 벗어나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 명치에 딱 그립 끝이 닿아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제가 머리와 하체는 잡아두고 내 상체가 이렇게 움직여서 퍼터가 움직일 수 있게 이런 느낌으로 좀 연습을 하시면은요, 좀 더 기본기도 탄탄하고 내 스윙이 막 이렇게 흔들리는 것도 좀 방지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손목도 조금 더 덜 쓰게 되니까 공이 훨씬 더 가운데에서 맞고 내가 좀 더 거리 조절하기에도 훨씬 좋습니다. 꼭 이 부분 지키셔서 싱글 골퍼 되시기 바랍니다.